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아미 변호사입니다. 요즘 마약 관련 이슈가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테, 텔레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등 소셜미디어와 다크웹을 이용하여 마약이 빠르고 비밀스럽게 유통되고 있어 특히 젊은 세대에서 마약 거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수사기관은 마약이 사회 안정과 질서를 위협한다고 인식하고 최근 들어 마약 관련 범죄를 철저히 수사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마약 관련 범행에 연루돼서 저희 법무법인에 찾아오시는 의뢰인분들도 과거에 비해서는 훨씬 많아졌는데요. 그중 마약 조직의 일원으로 활동한 경우도 있었지만 많은 분이 그저 지인의 부탁을 받고 단순하게 범행에 가담하게 되었거나 고액 아르바이트인 줄만 알고 관여하게 된 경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약, 그 중에서도 특히 필로폰의 밀수에 가담한 상황에 연루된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마약 사건에서 마약 조직 총책 혹은 핵심 인물들이 범행에 전면적으로 나서는 경우는 드문데요. 저희를 찾아오는 의뢰인분들 중 고액의 수고비를 받고 마약이 담긴 국제 우편을 대신 받아 운송책 역할을 하다가 적발되거나 심지어는 내용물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마약 범죄에 가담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경우 마약 범죄에 적극적으로 가담한 것이 아니므로 형량이 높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하는데요. 안타깝게도 국제 우편을 통한 밀수, 세관을 통한 직접 운반 방식의 밀반입과 관련되어 피의자로 검거되면 중형에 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마약범죄의 처벌 수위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면 마약범죄의 처벌 수위는 먼저 마약의 유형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마약류 관리법에서는 오남용 우려의 정도, 즉 의료용으로 쓰이는지의 여부 또는 신체적 혹은 정신적으로 의존성을 일으키는 정도 등에 따라 처벌 수위를 각자 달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약 혹은 단순 소지한 것인지, 매매 알선한 것인지, 아니면 수출입 및 제조한 것인지에 따라서 그 형량이 현격하게 달라지게 됩니다.
필로폰의 경우 대법원 양형위원회에 따르면 투약 혹은 단순 소지한 경우 시월에서 이 년의 징역형에, 징역형에 처하고 매매, 알선, 수출입 또는 제조한 경우에는 사 년에서 칠 년의 징역형에 처해집니다. 이렇게 마약 범죄는 소지만 하고 있어도 유기징역이 선고되는 등 기본적으로 형량이 매우 높은 범죄에 해당합니다. 판매나 밀수에 관여했다면 실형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수사기관은 마약범죄와 관련된 피의자를 긴급 체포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체포 이후에 구속영장을 청구하게 됩니다. 법원은 통상적으로 마약범죄의 특성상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가 농후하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구속영장이 순차적으로 발부되게 되고요. 단 한 번의 아르바이트로 연루된 경우라 하더라도 이러한 과정을 거쳐 일단 구속된 상태에서 수사 및 재판을 받게 될 경우가 상당합니다. 실제로 의뢰인이 이미 체포 혹은 구속돼서 의뢰인의 가족분들이 저희 법무법인에 상담을 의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에서 더욱 주의할 점은 수사기관으로부터 체포를 당했다는 것은 수사기관이 범죄 혐의에 대한 상당한 증거를 확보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는 점인데요. 따라서 만일, 만일 경찰 조사에 수사기관이 앞서서 확보한 객관적 증거에 배치되는 진술을 하거나 무죄 주장을 단순히 한다면 양형에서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 정말 억울한 상황이어서 일 심 재판에서 집행유예를 받고 석방이 된다고 하더라도 최소 네 달에서 다섯 달 정도는 구치소에 수감되어야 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체포 및 구속 가능성이 높은 범죄일수록 일단 범죄에 연루된 상황이라면 그 의도성을 불문하고 경찰 조사에 앞서서 마약사건 전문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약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되면 구체적인 투약 및 매매 경위뿐만 아니라 판매상 및 알선책에 대한 정보 등에 관하여 상당히 오랜 시간 조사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마약 사건 피의자로 긴급 체포된 경우라면 당황한 마음에 어떤 것이 자신에게 유리하고 불리한지 판단하는 것이 힘든 것이 보통입니다. 또한 수사기관에서 확보한 각종 증거들을 파악하고 이에 대한 의견을 낸다는 것은 전문가의 조력이 없다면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예, 특히나 마약 사건에 있어서는 판매상과 알선책 등 공범에 대한 수사가 심도 있게 이루어지는데요. 공범들이 나에 대해서 불리한 진술을 한 경우에 체포된 상태에서 이에 대응하는 것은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마약 사건이라는 특수성에 대해서 더해서 긴급 체포된 상황적 어려움으로 인해 수사 단계에서의 초기 대응이 매우 어려워지는 건데요. 따라서 이런 경우 절대 혼자서 대응하다가 수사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고 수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보유한 형사 전문 변호사로부터 적극적으로 조언을 받아 위기를 극복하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마약 관련 사건은 마약 전문 변호사의 조언하에 대응 방안을 사전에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마약 범죄로 인해 수사 혹은 재판을 앞두고 계신다면 마약 관련 소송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를 선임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예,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요, 직접 저희 로펌에 상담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